지금 제가 얘기하는 목소리는 저의 아바타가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듯 에이아이는 우리의 실생활에 바로 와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무엇을 알아볼지 함께 들어가 보시죠.
또하나의 text to video 제작 툴, MOONVALLEY 에이아이입니다. 일전에 영상으로 소개해드린 text to video 툴보다는 퀄리티 면에서 그리고 영상 시간 면에서 좋은 에이아이가 나와서 소개해드립니다. 이름은 MOONVALLEY 에이아이입니다. 사용법은 종전의 피카랩스와 거의 흡사합니다. 제작 방법은 아래와 같은 순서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회원가입 후 디스코드로 접속합니다. 사용 승인과 사용법에 동의합니다. 유문 일에서 육까지 어디든 들어가시면 됩니다. 슬래시를 치면 Create의 프롬프트, 스타일, duration을 선택합니다. 프롬프트에는 사용자가 만들고자 하는 작품의 설명을 넣어주세요. 스타일은 comic book, 판타지, 애니메, 리얼리즘, 쓰리디 애니메이션 총 다섯 가지입니다. Duration에는 세 가지의 short, medium, long 타입이 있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레드색 아우디차의 질주 장면의 경우 short 타임 비디오를 붙여서 만든 영상입니다. 참고로 사용한 프롬프트는 문밸리 에이아이는 이제 막 사람들에게 알려진 에이아이입니다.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그런지 아직은 곳곳에서 이상한 영상 변환이 이루어지는 것도 보이지만 늘 그렇듯 기술은 계속 발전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런웨이, 피카랩스가 처음 나왔을 때 시행착오를 하며 발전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몸소 체험하고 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저의 사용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불과 두세 시간 테스트 중이기에 아직도 해야 할 것이 많지만 퀄리티가 그나마 깔끔해졌으며 스타일과 영상 시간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이 정도 퀄리티라면 간단한 개인용 영상 제작을 해볼 수 있겠다 생각됩니다. 오늘은 최근에 출시된 텍스트로 영상 제작하는 에이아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럼 저는 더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